외치고 달리고 귀 기울이고 웃으면서 조금씩 한 걸음씩 서로에게 다가가는 나, 그리고 우리. 지금 우리는 서로를 알아가는 중이다. 입교식 다음 날. 눈에 띄게 분주한 대강당. 아침부터 진행될 행사가 있다고 하는데 뭔 일인가 했더니 자치회 선거를 한다고 한다.
회장 선거에는 총 두 분의 후보자가 입후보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해 자신을 알리고 목청껏 소리도 치고 동기들의 마음을 얻고자 노력하는 여러 후보들.
그게 위원장에 이후에는 사 개월 달리다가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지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자치회장이라는 중요한 직책에 도전하게 되었고,
심지어 온라인으로 버퍼링까지 뚫고 어필을 하는데
들어서 그것부터 먼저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가 시작된 가운데
편안하고 즐거운 연수원 생활을.
시각장애를 가진 국가공무원 오 급 공채 최초 합격자 강민영 교육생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다.
네, 총 삼백이 명 중 총 백칠십 표의 득표를 한 백사 번 박종찬 교육생 당선되셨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네, 당선 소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그 백사 번 교육생이고요. 이번에 이제 엔에이치아이 육십칠 기로 들어오게 된 박종찬 자치회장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이제 대면으로 모든 동기분들을 어, 실제로 마주할 수 있게 되어서 어, 정말 정말 어, 반갑고 되게 감사한 마음이고, 어, 이러한 마음과 초심을 잃지 않고 앞으로 공직생활에서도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어, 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자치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육십칠 기 연수원 어, 과정에 들어오게 된 국제통상직 김성우입니다. 네, 일단 저는 어, 모든 동기분들이 행복한 연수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그리고 많은 동기분들 알아가실 수 있도록 많은 모임을 주최하고, 그리고 제가 그러한 어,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드디어 교육생들이 직접 뽑은 자치회 임원진이 탄생하고 이렇게 교육생들의 십칠 주 교육이 시작된다. 자치회 구성이 끝나고 이젠 분임장을 뽑을 차례. 분임원끼리 함께 생활하고 교육을 받는 만큼 친밀해질 수밖에 없기에 그래서 분임장을 뽑는 일은 더더욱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십오 분임의 분위기는 그저 화기애애 명랑발랄하다.
그러면 제가 분임장을 어, 네, 좋아요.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일단 기호 일 번 나와주세요.
이어서 분임장 후보들의 선거 유세가 이어지는데,
어, 앞으로 저희가 해나가야 할 사 개월의 여정은 어, 누구 하나가 실력적으로 분임원 한 명이 잘해, 잘한다고 해서 어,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모두가 함께 해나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같은 시험을 치고 같은 자격으로 이 자리에 앉은 동기이기 때문에 어, 나이보다는 항상 어, 대화로.
어, 수건 잘 가져오고 잘 나눠드리겠습니다. <laughs> 분임장의 직책이라고 하더라고요. 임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분임원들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겠습니다.
선거는 언제나 공정하게 소신껏 지지하는 후보에게 투표하고 이어 진행된 두근거리는 개표 시간.
자, 그러면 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아, 두 건이에요. 다 잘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번이에요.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치열한 경쟁 끝에 마침내 분임장이 결정됐다.
삼 번.
먼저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한 마음에 분임 동기들에게 큰절까지 하는 분임장.
아, 근데 정말 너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는데 저를 찍어주시지 않은 일곱, 여덟 분들께도 마음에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항상 낮은 자세를 귀 기울이는 그런 분임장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동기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은 각 분임의 열여섯 명 분임장은 앞으로 최선을 다해 각각의 분임을 이끌 것을 다짐했다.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 입소한 지 오 일째, 어느덧 친해진 동기들과 함께 삼삼오오 어디론가 향하는 교육생들. 그런데 복장이 어딘가 익숙하다. 혹시 오징어 게임?
오늘 지금 무슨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저희 오늘은 대면 교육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팀 빌딩 프로그램을 통해서 서로 친해지게 만들고 다른 분임도 서로 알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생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을 알 수 있으면서 다른 사람과 화합을 통해서 팀워크를 증진한다는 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몸을 부대끼며 함께 게임을 하는 것만큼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 더욱이 승부 앞에선 모두의 마음이 하나로 똘똘 뭉칠 수밖에 없다.
파란색 팀이 당연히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파랑팀이 최고입니다.
이거 아니면 나가겠다는 마음으로, 일 등 아니면 나가겠다는 마음으로
어디를 나가야 돼요?
이곳을 나가기로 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D조 화이팅! 육십칠 기 화이팅!
드디어 시작된 게임. 서로의 다리를 묶어 달리는 릴레이는 무엇보다 협동심이 필요한데 일심동체, 한마음이 되어 열심히 달리니 못할 것이 없다.
그 일 등 하고 왔잖아요.
네.
기분이 어때요?
어, 좋죠, 당연히. 저희 팀이 전략을 잘 짰거든요.
우승 전략 어떻게 짰어요?
하나 할 때 묶인 발을 넘기고 다른 발을 넘겨서 이걸 전달, 전달, 전달해서 끝까지 잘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최종 일 등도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당연하죠!
첫 경기 하고 오셨잖아요.
네.
몇 등 하고 오셨어요?
저희 삼 등입니다.
삼 등이요?
네.
어, 아직 종목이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어떠세요?
아, 당연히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저희 무조건 일 등. 일 등 아니면 안 된다. 어, 하나, 둘, 셋, 파이팅!
하지만 일 등이 있으면 꼴찌도 있는 법.
비록 빵점이지만 굉장히 재밌습니다. 동기들이랑 같이 해서. 아직 우승할 거라는 희망을 놓지 않고 있고요. 우리가 계속 일 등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간 휴식 시간. 모두들 한숨 돌리고 있는 와중에도 여기저기 바삐 오가는 자치회장의 모습이 보인다.
아, 지금 답답하다 그래가지고 여기 에어컨이랑 서큘레이터 틀어줄 수 있는지 그래서 관계자분께 여쭤보고 있었어요.
아, 아니 회장님도 힘드실 텐데 쉬진 않으시고 괜찮으세요?
벌써 아, 안 힘듭니다. <laughs> 너무 재밌네요.
많은 이들의 노력과 함께 계속해서 진행되는 게임들. 이번에는 눈을 가리고 공을 굴려야 하는 경기인데 여기저기 몸개그가 난무하는 가운데, 아니, 이분 동기들은 어디 두고 뭐 하시나요? 이렇게 즐거움도 있지만 체육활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레 경쟁심이 생기기 마련인데 이기면 기쁘지만 지면 또 속상한 게 인지상정. 그래도 희망을 놓을 순 없다.
그 방금 저 공 던지기 게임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너무 슬펐어요. 져서. 져서 다들 열심히 했는데 져서 너무 슬펐어요. 유유.
아쉽게 됐나요?
어, 좀 아쉽게 진 것 같아요. 첫 번째 판은 진짜 아쉽게 진 것 같고, 두 번째 판은 다들 힘이 빠져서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 속상해요. 네.
우승을 하실 것 같나요?
어, 근데 저희 팀 잘하고 있어가지고 다음 게임에 이기면 우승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나를 믿고 동기를 믿으면 못할 것이 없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교육생들.
우승을 한 팀도 아깝게 우승을 놓친 팀도 동기와 함께한 이 시간이 즐겁고 뜻깊은 건 모두 같은 마음이다.
대면으로 이렇게 연수 진행하면서 같이 만나서 이런 체육 활동해서 너무 즐겁고 군임원들이랑 더 이렇게 돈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같이 협력해서 열심히 해서 승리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공직생활에서도 같이 협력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기분들
사랑합니다.
동기사랑, 나라사랑. 그 마음 공직생활 내내 변치 말기를 기대해본다.
육십칠 기 사무관 화이팅!
아, 네, 제가 손 떨립니다.
좀 줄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저는 지금 운동을 하러
지금 연수원 롤대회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총 여덟 팀이 나왔고요. 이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화이팅!